안녕하십니까, 농사의신 농신입니다. 아, 콩의 수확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아, 제가 이제 콩을 다녀보면 일부 콩 농사가 아주 잘 된 집도 있지만 아, 그렇지 못한 집도 있습니다. 아, 콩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심어서 지금 보면 꼬투리가 장난이 아닙니다. 이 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한번 세어를 봤습니다. 이렇게 다 떼어서 한번 세어를 봤는데요. 이 꼬투리가, 아, 꼬투리가 한 백 개에서 백이십 개, 많게는, 적게는 한 구십 개에서 백이십 개 사이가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콩 안에 이렇게 꼬투리 안에 보면 두 개도 있고, 아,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세 개도 콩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실질적으로 콩을 내가 하나 심어서, 아, 이 콩을 하나를 심어서, 아, 실질적으로는, 아, 백 개의 꼬투리라면, 아, 두 개나 세 개가 있다 치면 실질적으로는 콩이 백 개라 치면 콩 하나를 심어서 삼백 개를 수확을 하는 거겠죠. 아, 이렇듯 콩 농사도 실질적으로 요즘 논에 많이 심습니다. 왜냐하면 아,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저희 경북 같은 경우에는 콩, 콩을 논에 재배하면 또, 아, 직불금이라 해서 콩 직불금이면 또 따로 돈을 금액을 줍니다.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, 아, 금액을 이야기하기는 그렇고요. 아, 그래서 지금 현재, 아, 콩 농사를 재배를 할 때 최고 이렇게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하나를 심어서 백 개를, 삼백 개를 수확한다. 아, 그런 정도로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냐면요. 아, 그래서 콩, 콩을 하나 심어서 삼백 개를 얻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최고 중요한 것은 아, 심는 시기도 중요하고, 두 번째는 햇빛을 많이 보면서 키우는 것, 그리고, 아, 콩은 꼭 순치기, 그리고 또 하나는 물을 충분히 줄 수 있어야지만 한 개에서 삼백 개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콩 같은 경우에는 또 수확 시기도 중요하니까 수확 시기는 꼭 서리가 내리고 콩만 남아있는 그런 시기에, 아, 또 한번 수확, 수확 시기에 또 영상 한번 알려드리겠지만, 일찍 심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콩을 땄을 때 무조건 흔들었을 때, 콩을 흔들었을 때 따끄락 소리가 날 그 시기에 수확을 하시면 최고 수확량이 많은, 아, 콩을, 최상품을 콩을 수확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